himepcy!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즘 핫한 그거! 그거 사왔어요. 바로 다이따는 다이소에서 플라밍고 디자인을 적극 활용한 러브밍고 에디션을 출시를 했잖아요. 그래서 어, 정말 네 곳의 다이소 매장을 다 돌면서 구매를 해왔어요. 그럼 지금부터 제가 구입해온 다양한 러브밍고 상품 리뷰와 함께 제 방을 어떻게 꾸몄는지도 보여드릴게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다이소에서 구입해온 러브밍고 첫 번째 상품은요. 짜잔! 바로 제 뒤에 있는 요 플라밍고 테이블 커버예요. 테이블 커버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민트 색상도 있고요. 이렇게 핑크핑크한 색상도 있어요. 자세히 보시면 요 민트 색상에는 이렇게 초록색 야자수가 패턴으로 함께 들어가 있고요. 요 핑크 색상에는 플라밍고가 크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여름철에 조금 더 시원하게 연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요 민트 색상을, 그리고 사계절에는 나는 무난하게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요 핑크 색상을 추천하고요. 제가 구입한 요 민트색과 핑크색 외에 베이지 색상도 있으니까요. 취향껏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테이블 커버가 단돈 오천 원! 굉장히 저렴하죠? 요 테이블 커버라고 해서 저는 뭔가 테이블에 걸 수 있는 고리라든지 뭔가 고정할 수 있는 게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는 그냥 백이십 센티미터, 백이십 센티미터 정사각형 모양의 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뭐 딱히 거는 거 없고요. <laughs> 그냥 천이에요. 그냥 올려놓으면 돼. 올려놓으면 되는 거라서 꼭 테이블 커버 용도 외에 뭐 다양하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한번 음, 커튼을 만들어 볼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조금 고생스럽겠지만 또 이렇게 벽 뒤에 붙여서 좀 색다른 느낌 낼 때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구입해온 제품은요. 또 여기 있죠? 짜잔! <laughs> 지금 뒤에 보시는 요 가랜다. 아, 가랜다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. 제가 이걸 구하려고 거의 다이소 매장을 네 개인가? 어, 돌았어요. 다 품절이라서 구할 수가 없었는데 진짜 우연찮게 당산역에 있는 다이소에 들렀다가 득템을 하고 왔죠. 아, 너무 만족스러워. 요거는 두 가지 타입으로 나와 있는데 제가 지금 뒤에 걸어놓은 건 I love you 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는 그런 가랜다예요. 그리고 러브 부분이 이렇게 뽀뽀하고 있는 플라밍고라서 귀엽죠. 여기에는 이렇게 야자수 이파리 패턴도 들어가 있고요. 요 파인애플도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뒤에 걸어놓은 가랜다 말고도 이렇게 아!
이렇게 귀엽죠? 그래서 문구가 싫으신 분들은 요렇게 파인애플과 플라밍고만 있는 두 개 중에 취향껏 선택하시면 됩니다. 저는 고를 수 없어서 두 개 다 사왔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가렌다 디자인을 좀 제 마음대로 바꿔보려고 두 가지를 다 구매를 했거든요. 이런 재미도 있는 거죠. 천 원의 행복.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러브밍고 시리즈 중에 가장 구매하고 싶었던 바로 요거! 짜잔! 바로 슬리퍼예요. 아, 이 슬리퍼가 진짜 가성비 최고! 저는 지금 베이지 색상, 핑크 색상, 그리고 민트 색상 다 구매해왔어요. 내 방에 갑자기 손님들이 많이 왔다 할 경우에 <laughs> 깔별로 다양하게 꺼내놓으려고 다 샀습니다. <laughs> 지금 베이지 색상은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이 들고요. 이 핑크 색상은 진짜 막 어, 귀여움의 끝, 러블리함의 끝이고, 이 민트 색상은 딱 보기에도 시원해 보여서 좋아요. 이게 가격이 무려 삼천 원인데요. 어, 나는 왜 슬리퍼를 만 팔천 원 주고 산 것인가? 저 집에서 신고 있는 슬리퍼는 만 팔천 원짜리거든요. 근데 요거는 단돈 삼천 원에 이렇게 밑바닥을 보면 가죽 소재로 처리되어 있어서 미끄러짐도 방지가 되고요. 또 가죽으로 좀 처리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해짐이나 찢어짐이 좀 덜하겠죠. 그 부분도 되게 만족스러웠고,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 소재도 어, 면이에요. 나쁘지 않아요. 음. 어, 그렇게 써 보이지 않고. 그리고 또 다음으로 구매한 건 짠! 귀염귀염한 플라밍고 자수가 놓여져 있는 <laughs> 수건이에요. 지금 요거는 베이지 색상, 요건 또 핑크 색상인데 제가 처음 갔을 때는 요 핑크 색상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베이지만 안타깝게 사왔다가 어, 당산역에 있는 다이소에 이 핑크색이 남아있길래 당장 더 구매를 해왔죠. 요것도 제 방에 놓고 쓰려고 어, 잔뜩 구매를 해왔어요. 사용을 해봤는데 음, 뭐 엄청 초극세사 막 부드러운 수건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뭐 가격이 이천 원인 거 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그냥 어, 손 닦는 용도로 저는 쓰려고 화장실에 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여기 플라밍고 부분이 자수다 보니까 뭐 빨래를 했을 때 지워진다거나 뭐 사라질 걱정은 안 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. 어, <laughs> 사기 전에 자수 좀 꼼꼼하게 보고 구입하시길 추천할게요. 저는 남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두 개 남은 거 다 들고 왔더니 여기 보면은 플라밍고가 다 터져 있어요. <laughs> 디자인이 보면은 플라밍고 막 머리에 여기 이렇게 실밥 나와 있고 날개 부분에 또 실밥 나와 있고, 그래서 이러면 좀 가슴이 아프니까 자수 제품은 좀 구입할 때 좀 꼼꼼히 보시는 걸 추천할게요. 나는 비록 이렇게 샀지만. 다음으로 또 이렇게 홍학자수가 놓여져 있는 요거. 요거는 수건에 비해 크기가 굉장히 작죠? 이거를 다 펼쳐도 요만해요. 거의 뭐 수건에, 손수건 사이즈지. 손수건 사이즈예요. <laughs> 수건은 이만하고요. 뭐 끝도 없어. 끝도 없고 요것은 손수건 사이즈인데 주방에 걸어놓고 사용하는 핸드타월이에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홍학 자수가 놓여져 있으니까 어... 뜯어질 걱정? 아니, 뜯어질 걱정이 아니고 지워질 걱정 안 해도 되고요. 앞서 소개한 수건이랑 같은 소재예요. 크기만 다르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구입해온 건 저와 좀 어울리는 듯 어울리지 않고 어울리는 것 같은 뭐 뭐라는 거야? 약간 이것입니다. 아이고 아이고. 자, 뭔지 알겠어요? 앞치마예요. 어, 이렇게 입고 있을 걸 그랬다. <laughs> 괜찮은데 생각보다? 어, 앞치마입니다. 어, 앞치마 입으면 되게 요리하고 싶어질 것 같아서 샀어요. 요리 일도 안 하지만. <laughs> 어, 핑크색에 플라밍고 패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앞주머니 부분은 또 민트예요. 아, 너무 귀엽잖아. 세상에. 나 이거 너무 좋아. 아, 이 가격도 심지어 엄청 싸요. 나 앞치마 원래 엄청 막 거의 막 이만 원짜리 쓰고 있었는데 이게 얼마지? 아, 이거 내가 택 떼버렸다. 근데 이거 별로 안 비싸요. 어, 가격이 별로 안 비싸서 이거 진짜 깔별로 사고 싶었는데 내가 요리를 어차피 안 할 걸 알기 때문에 <laughs> 그렇게 많이 사진 않았어요. 하지만 아, 이, 이거 진짜 요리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회색과 디자인이잖아요. 목에 거는 거 있잖아요. 이 목에 거는 게 이렇게 뒤에서 찍찍이로 하는 게 아니고 이 옆쪽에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어, 뭔 말인지 이해가 되실까요? 지금 이렇게 목에 걸잖아요. 목에 걸면 이렇게 여기서 이 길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목 뒤에서 안 보이는 상태로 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편하고요. 그리고 내 키에 맞춰서 조절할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. 가끔씩 그 앞치마들 보면 이 목 부분은 길이 조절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. 어, 키 작은 자의 서름? 이런 거는 진짜 그런 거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별로 신경 안 쓰고 지나칠 수도 있는 <laughs> 그런 부분이지만 저는 그것 때문에 항상 불편했거든요. 막 목을 걸면 막 가슴 가리는 부분이 막 여기에 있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되게 막, 어, 막 저 아래 가 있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이렇게 좀 바짝 매줄 수 있는 그런 조절이 가능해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앞치마 주머니 부분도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. 하나로 통으로 되어 있으면 물건들 안에서 다 섞이잖아요. 근데 두 개로 분리되어 있으니까 뭔가 분리해서 넣어놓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으로 색상을 고민하다가 결국 두 개 다 질러버린, 이거 지금 보호색인 줄. <laughs> 어, 요것과 똑같은 패턴이에요. 요것과 똑같은 패턴의 이 주방 장갑. 요거는 이제 핑크 색상의 안쪽은 민트. 이 뭐 요런, 요런 차이예요. 안쪽이 민트냐 핑크냐, 바깥쪽이 민트냐 핑크냐 그런 차이입니다. 근데 사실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냥 두 개 다 샀어요. 생각해보면 우리가 뜨거운 거 잡을 때 양손으로 잡잖아요. 한 손으로 못 잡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두 개를 다 샀어요. 이렇게 다른 디자인으로. 깔로 맞추실 분들은 깔로 맞추셔도 되고, 저는 도저히 둘 중에 뭐가 더 예쁜지 못 고르겠어서 두 개 다 샀어요.
근데 안쪽이 음, 이천 원짜리 저렴한 장갑이다 보니까 그냥 디자인 외에 뭐 나머지는 크게 기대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뭐 이걸로 집었을 때 안 뜨거우면 됐지 뭐 그 정도면 만족해. <laughs> 안쪽이 이렇게 소재가 손을 넣었을 때 부드럽거나 면이 막 좋은 그런 건 아니라서 이게 지금 실내화에 쓰인 거랑 비슷한데 약간 부직포 같다 그래야 되나? 좀 약간 꺼끌꺼끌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음, 손을 집어 넣었을 때 촉감이 좋진 않은 음, 그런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바깥의 소재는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고 음, 가격이 일단 저렴하고. 어. 이렇게 오늘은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해온 다양한 러브밍고 상품들 소개와 또 제 방을 어떻게 꾸몄는지까지 보여드렸어요. 뭐 별건 없지만 <laughs> 어, 많이 인테리어 센스가 부족해서 사실 그렇게 막 예뻐졌다라고 볼 순 없지만 자기 만족이죠. 음, 내 방에 플라밍고 디자인이 많으면 기분이 매우 좋거든요. 지금 한창 인기가 많아서 품절 대란, 쉽게 구할 수 없는 제품들도 많으니까요. 어, 가능한 많은 매장 들러보시는 걸 추천할게요. 그러면 떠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좋아요. 그리고 구독하기 해주시면 우리 앞으로도 계속 만날 수 있으니까 구독하기 해주시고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